네, 안녕하세요. 땅나무 강장군입니다. 오늘은 새만금 개발지 인근 위치한 하서면 장신리에 토지 투자할 때 알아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새만금 개발지 인근에 위치한 하서면 장신리는 어, 매립지 내의 관광 레저용지랑 완전 붙어 있을 정도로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어, 그만큼 이제 새만금 관심 있는 전국 투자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매우 좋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어, 실제로 보시면 거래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어, 수요층도 굉장히 두터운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지적 편집도 살펴보시면요. 빨간색 테두리로 되어 있는 곳이 하서면 장신리입니다. 이 좌측편으로 해가지고는 관광 레저용지 및 백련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편으로는 청호저수지, 그 다음에 도시지역 의복리가 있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백련리 지역 분석하실 때 백련리 같은 경우에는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라고 비중이 매우 높게 이렇게 차지하고 있었죠. 어, 이와 다르게 장신리 보시면요. 대부분 초록색 분포도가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농림지역인데 농림지역은 농지법상 규제를 적용받고 있기 때문에 개발이 불가능하고 농사만 지을 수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개발지 인근에 농사만 지을 수 있는 땅은 어, 현대사회랑은 맞지 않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장신리 보면 뭐 이제 농림지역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일부 도로가 없는 맹지 빼면은 어, 계획관리지역, 그 다음에 일부 생산관리지역만 투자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이제 사례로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이제 지도 보시면 요 노란색으로 여기가 장신교차로입니다. 어, 노란색 도로가 이제 장신리로 들어가는 메인 도로란 말이에요. 어, 그런데 예를 들어서 부동산 중개사가 어, 여기 코너 땅을 소개해서 어, 답사를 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 땅 모양을 보면 되게 이쁘죠. road view를 보시면 네, 양쪽으로 이 차선 도로 이렇게 접해 있고요. 요 땅입니다. 어, 그 다음에 잠시만요. 네, 반대쪽으로도 이 차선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어, 이제 그 투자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코너 땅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자리해 있고요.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 어, 횡단보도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누가 봐도 좋은 땅인 것 같고요. 어, 이제 부동산 중개사가 시세도 백만 원인데 오늘 이 땅을 구매하시면 오십만에, 오십만 원에 어, 반값에 살 수 있다고도 합니다. 어, 이런 땅은 이제 바로 계약을 하셔야겠죠. 어, 근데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장신리 땅 살 때 주의해야 될 농림지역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서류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 같이 토지이용 계획 확인원 열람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어, 소개받은 땅에 어, 우클릭해서 주소 보기를 하시면 어, 주소가 나옵니다. 장신리 이일사일 다시 오 번지네요. 어, 이제 토지이용 계획 확인원 들어가셔가지고 이 토지에 대해서 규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겠죠. 장신리 띄우고 이일사공 다시 이일사일 다시 오 번지네요. 네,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장신리 이일사일 다시 오 번지, 어, 여기 농림지역이라고 나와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농림지역은 농사만 지을 수 있는 땅이고 개발이 불가능한 땅입니다. 어, 농지법상 농업진흥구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어, 이 땅은 겉모습은 되게 좋고 어, 투자 가치가 매우 높아, 높아, 높여 보이지만은 서류로 보시면 이렇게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면 안 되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종합해서 말씀을 제가 드리고자 하면은 어, 전체적인 용도에 대한 토지 분포도가 농림지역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서류를 꼼꼼하게 검토하시는 습관 잊지 마시고요. 이상 장신리 땅 구매 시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상 땅나무 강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